당진에 있는 왜목마을이에요. 쭉 들어가면 왜목 해수욕장이 나옵니다. 차 타고 일 분 거리에 있는 산더미 칼국수 집에 왔어요. 음식이 정말 깔끔합니다. 맛있고요. 밖에 풍경도 참 좋아요. 서리태차 정말 맛있습니다. 고구마전인데 맛있고요. 아, 이거 참 서비스예요. 딸기 막걸리예요. 아, 차 안 갖고 왔으면 진짜 와. 조개 껍질이 산더미처럼 쌓이고요. 많이 들었더라고요. 아, 먹을만 했어요. 아, 집으로 가는 길 노을입니다. 어, 대호방조제 앞인데요. 노을이 너무 멋졌어요. 그럼 안녕.